고온다습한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탄저병은 고추 작목에 가장 큰 피해를 주는 병입니다. 세계 최초로 국내에서 개발한 탄저병 저항성 품종 보급으로 피해는 줄고 있는데 비싼 가격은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. 조경모 기자입니다.
고창의 한 고추밭. 윤기가 도는 이 고추들은 모두 탄저병에 걸리지 않는 품종입니다. 해마다 고온다습한 이맘때가 되면 탄저병이 퍼져 큰 피해를 봐야 했던 농민들은 시름을 덜게 됐습니다. 일반 품종보다 농약을 훨씬 적게 사용하지만 생산량과 품질은 오히려 향상됐기 때문입니다.
농약을 적게 쳐서 평소 때보다 약 절반 정도의 농약 절약을 하다 보니 경영비에서 많이 줄었고 품질이 좋다 보니 가격 받는 거에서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.
탄저병 저항성 고추 품종은 농촌진흥청 등 국내 연구진이 지난 2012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. 2014년부터 일선 농가에 보급되면서 지금은 전국 고추 재배 면적의 30%인 8천여 헥타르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. 농촌진흥청 조사 결과 탄저병 저항성 품종의 확대로 피해가 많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종자 기업들의 꾸준한 연구로 현재 탄저병 저항성 품종은 100개가 넘고 칼라병 등 다른 병의 저항성을 갖는 신품종들도 속속 개발하고 있습니다.
다양한 바이러스병이 있고요. 또 역병이 있고 청고병 등이 있습니다. 그 모든 병에 사실은 복합적으로 저항성 품종을 만드는 게 최종 목표가 되겠고요.
개발 기간을 줄일 수 있는 기술도 도입됐습니다.
일반적으로 육종 기간이 한 10년 정도 걸리는데 이 분석 서비스를 활용을 하면 약 절반 정도?
해마다 전국적으로 고추 탄저병으로 인한 피해 규모는 1,000억 원으로 탄저병 저항성 품종 보급 확대가 시급한 상황. 이를 위해선 일반 품종보다 3배나 비싼 종자 가격을 낮추는 게 과제로 남았습니다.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.